안녕하세요, 정상우입니다. 제품이 보낸 게 돌아왔어요. 어, 일월 달에 캐나다로 보낸 상품입니다. 캐나다로 보낸 상품이고요. 상품가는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한 삼백오십 불 정도 되고요. 음, 디에이치엘로 보냈는데요. 바이어가 연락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품이 돌아왔는데 어, 조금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요. 왜냐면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환불을 해주게 되면 배송비는 제가 고스란히 다 부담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들어올 때 관세나 부가세 납부해야 됩니다. 그런데 수출 물품을 다시 재반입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부가세는 따로 매기지 않고요. 관세만 받습니다. 관세만 받게 되고요. 관세가 뭐 몇 프로인지 모르겠는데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됐어요. 사만 사천 원 됐고요. 음, 일단 사업자로서 이 상품을 수출을 하고 나서 다시 돌려받을 때는 어떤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통관 고유부호라는 게 있는데요. 걔가 일단 있어야 되고요. 없다라면 걔 번호를 받아서 어, 납부를, 관세를 납부를 하고 상품을 돌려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뭐 어떻게 돌려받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혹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피씨로 한번 가시죠. 국내에서 수출한 물건을 재반입하기 위해서는 어, 사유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사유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수입 승인 면제 사유 및 가격 신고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수입자 상호하고 그리고 공급자 상호, 그리고 국가, 공급자는 여러분들이 물건을 보낸 그 나라가 되겠죠. 그리고 사업자 등록 번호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뭐냐면 재반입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제품명 적으시고 에이치에스 코드 적으시고 나서 이렇게 사유를 육하 원칙에 따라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건 어려운 건 아니고요. 짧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일단 제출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통관 고유 부호라는 걸 받지 않았다라면 먼저 통관 고유 부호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뭐냐면 통관이 돼요. 그래서 사업자로 통관 고유 부호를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자 유니패스 점 커스텀즈 점 지오 점 케이알 슬래시 씨에스피 슬래시 인덱스 점 두 요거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입력하시게 되면 여기 통관 고유부호라고 여러분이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통관 고유부호 입력하시고 나서 엔터 치시면 이렇게 통관 고유부호를 조회하거나 신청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클릭해 주시면요, 창이 열리고요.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를 여러분들 입력하시고 조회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번호를 가지고 있으면 통관 고유부호가 뜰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통관 고유부호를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사업자로 여러분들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 신청한다라면 이렇게 해당 사업자는 신규 사업자 번호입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면 여기 확인 클릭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어, 통관 고유부호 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 빨간색 별표로 되어 있는 부분이 필수적으로 입력되어야 될 영역인데요. 먼저 업체명 한글하고 영문 이름 입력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여기 대표자 정보 입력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뭐냐면 사업자 등록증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요. 음, 그리고 여기 대표 전화번호도 입력하십니다. 그리고 설립일자, 그리고 만약에 본사나 지사가 있다라면 구분해 주시면 되고 아니다라면 단일 업체 입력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뭐 여기 사업자 등록증하고 대표자 신분증 사본을 첨부하셔가지고 전송을 클릭해 주시면 신청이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청이 정상적으로 들어갔다라면 하루 이틀 내에 아마 발급이 될 거예요. 번호가 발급이 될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확인을 하고 싶다라면 여기 제출일자 어, 기간을 정하셔가지고 조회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열립니다. 이렇게 화면이 열리고요. 화면이 열렸을 때 만약에 여기 반려라고 뜨는 경우 있거든요. 요거 제가 실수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 클릭해가지고 들어가 보면 업체명은 사업자 등록증의 상호를 기재 바랍니다 이랬는데 제가 업체명에다가 제 이름을 적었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얘를 상호로 바꿔가지고 재신청을 누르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신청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고요. 만약에 내용을 보고도 모르시겠다라고 하신다라면 여기 담당자 있죠. 담당자분한테 전화를 걸으셔가지고 직접 물어보셔도 됩니다. 한 하루 이틀 그 정도면 나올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사유서 제출하고 그리고 이 번호까지 어, 제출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세관에서 직접 제품을 통관하기 위해서 어, 관세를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관세를 사전에 납부하지 않으면 제품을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제품을 돌려받고 나서 관세를 납부해야지 이런 건 없습니다. 관세를 먼저 납부하시고요. 그렇게 해야지 어, 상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